여보세요?
정승희 저 실장님 되시죠?
실례지만 어디십니까?
예, 저는 그 시민언론 더탐사의 강진구 기자라고 하는데요.
예, 예.
그 실장님 그 백현동 그 건으로 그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으셨죠? 참고인으로.
저요?
예.
꽤 오래됐는데.
예?
그거는 저기로 받은 거죠?
예. 뭘로요?
이재명 지사가 국정감사 때, 예?
예, 예.
국토부 협박이니 뭐 이래가지고 허위사실 공표로 고발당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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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위사실 유포건으로, 그 건으로,
그 건으로 받은 거예요, 그 건으로. 예.
로 조사를 받고 백현동 건은 따로 안 그냥
조사는 아니에요. 근데 말을 분명히 해주셔야 되는데, 참고인 진술을 제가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참고인으로.
예, 예.
예,
조사는 아니죠. 예.
참고인 진술을 그럼 뭐 전화로 뭐 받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 검찰.
청,
뭐, 직접 가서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국토부에서 그 성남시에 그 2014년서부터 뭐 한 세 차례 정도인가요? 그 공문을 보내잖아요. 용도 변경 협조 요청 공문을.
용도변경 협조 요청이다 보다,
예.
한국식품연구원이 조만간에, 예?
예. 예.
원활하게 좀, 이전해서, 예?
예,
예.
예. 이제 국책사업이기 하니까 협조 좀 바란다는 그런 취지로 보낸 거죠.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2014년 그 두 번째 그 공문을 보내고 난 뒤에 성남시에서 2014년 12월 달에 이제 그 한국식품연구원의 이제 용도 변경 그 2차 신청이죠.
예, 예. 예, 예.
그걸 반려하잖아요, 결국은.
아, 저도 그 사실 몰라요.
그걸 모르십니까? 아니, 근데 왜냐하면 2차 그 반려하고 난 뒤에 2015년 1월 달에
예, 예.
다시 또 그 저 국장님 이름으로 또 공문이 나가거든요. 그 성남시에다가 이제 그 당시 성남시 소재에 있는 공공기관 부지 매각 관련해서 협조 부탁한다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당시에 이제 성남시에는 그 가스공사가 있었고 여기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요 두 개가 이제 논란이 됐던 거잖아요.
가스공사. 가스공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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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가스공사 땅도 안 해줬다 그러더라고. 우리는 전체적으로 관리만 했지, 그 세부적인 상황을 잘 몰라요.
예.
근데 제가 여쭤보는 거는 지금은 이제 오래된 일이긴 하지만 2014년
그래서
예, 예.
12월 달에 성남시가 2차로 이제 용도 변경 신청을 반려했는데
반려를
예.
그 뒤에 다시 또 그때 반려를 하기 전에 이제 국토부에서 그 회시를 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성남시에서 이제 그 도시 기본계획에 따라서 적의 판단을 하라.
그러니까 성남,
아니다.
예.
아, 그거 성남시에서 질의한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성남시에서 질의한 거에 대해서,
회시했어요.
성남시에서 그때 주거 환경과?
예, 주거환경과에서 질의를 했죠.
저 그것도 몰랐어요.
예,
저 그거 몰랐는데, 그 검찰에 가니까,
예.
예,
차고지사니까 거기서 알려주더라고요. 그런 공문을 보여주더라고.
예,
그러니까.
예, 예. 아니, 그거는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어, 예,
예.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 그때 그거 말고,
예, 예,
그 의왕에 농어촌공사 땅이 있었어요.
예,
의왕.
의왕,
예, 예.
의왕에, 예, 인도 사거리 근처에 농어촌공사 본사 땅이 있었어요.
농촌공사.
그랬죠. 예,
예, 예,
예, 의왕시에. 네, 그때 그거하고 비슷한 땅이에요, 사실은.
예.
한국 19년거리라. 그 의왕 같은 데는 원만하게 이게 잘 됐거든.
예.
예? 근데 왜 성남 것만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건 잘 알겠지만 결정된 사항이 아니에요.
음, 음, 음,
행정계획으로 언제든지 시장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가고, 저는 그게 준주거로 바꿨다는 것도 이해가 안 가요.
음.
예?
뭘로
예.
써야 되는
바꿨는데요? 그럼 주거로? 준주거?
말고, 예,
아, 주거로 바꾸더라도 이종 주거면 딱 맞는데, 왜냐면 거기가
예,
그 성남 비행장 때문에 고도 제한 지역이에요. 그 준주거 4종 올려주는 것도 이해가 안 가지만, 예?
음,
도무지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 행정 처리한 게 이해가 안 가요.
제가 이제 다시 여쭤보는 얘기가 더 돌아가는데, 그 부에서 2014년 말에 이제 회시한 내용은 뭐냐면, 이게 이제 그 혁신 그 기본법에 그 해당되는 사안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아, 잠깐만요. 그거는 이런 일, 이제 저도 이제 오래돼가지고, 예?
음, 음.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예,
오래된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나시긴.
어?
하겠죠. 예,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거 해당이 되지 않는다. 혁신도시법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거는 뭔 얘기냐면, 아유, 그걸 뭐라 하지?
예,
그 농어촌공사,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공기업이죠. 예?
예, 예, 예,
LH. 그 다음에 저쪽에 그 부산에 있는,
음,
그 뭐야, 캠코, 어?
예, 캠코.
여기가 선공공 매입을 한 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거에 해당되는 거지, 일반적인 이런 공공기관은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거 얘기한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여기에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도 이제
예, 예.
난 그거 왜 아니, 잠깐만요.
이 혁신,
왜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왜 껴야 되는 거죠? 그것도 이해가 안 가요.
음,
어? 왜 끼려는지 이해가 안 가?
아니 왜 그 땅을 팔아가지고 그게 예?
음, 음,
성남시장의 행정계획에 의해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건데 바꿔주는 거고, 그다음에 이게 노무현 정권 때 국가정책, 이거 국책사업으로 결정된 거잖아요.
음, 음.
그죠?
그렇죠, 물론.
그래서 시장이 왜 안 해주는지도 모르겠고 왜 그거 가지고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음.
적으로 이제 국토부에서 이거를 그때 회시할 때, 예, 이걸 좀 조금 더 이제 그 명확하게 이제 얘기했으면 모르는데 결국 결론은 이제 뭐라고 냈냐면은 귀시에서 적이 판단하여 할 사항이다 이렇게 이제 나가니까 이제 결국은 성남시에서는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결국은 판단하라는 얘기구나 해서 결국 2004년 12월에 다시 한국식품안전연구원의 용도 변경 신청을 반려를 했단 말이에요. 국토교통부의 이 저 회시 결과를 가지고.
네.
예, 그러면 이제 그걸로 일단락 됐을 수도 있는데 다시 2015년 한 달 뒤인 2015년 1월 26일 다시 국장님 이름으로 용도 변경 협조 요청 공문이 또 나가요. 근데 왜 그 당시에 이런 또
아니, 그 불가.
잠깐만요. 잠깐만.
음.
그 유사한 게 농어촌 공사 땅일 거예요, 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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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왕에는 공사 땅. 그때 한 10개 정도가 그 이전이 잘 안 되게 있었어요.
예,
남양주에도 그런 게 있었고, 남양주, 제가 기억하는, 그 다음에 용인에도 하나 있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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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용인에 수지 쪽에. 한 10개 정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154, 전체적으로 154개의 기관이 이전을 하는데
예, 예,
한 10개 정도가 문제 사업지가 있었던 거예요. 에?
예, 예.
거기는 일괄적으로 다 보냈어요. 이쪽도 해가지고 다.
음. 그 2015년 1월 달에는 다 10개 지역에 다 일괄적으로 보냈다?
아니, 그러니까 거기는 계속 뭘 하여간 뭐 여러 번, 뭐 여러 차례 촉구하고 시에서 좀 협조 좀 해달라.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한 거지. 뭐 다른 생각 없어요. 다른 뜻이 없어.
아니 그러니까 사실 국토교통부가 이제 한 번도 아니고 이렇게 그 세 차례에 걸쳐서 계속 그 용도 변경 협조를 하라고 했고 이 저기 혁신도시 사업은 또 박근혜 대통령이 관심을 갖고 2015년 12월까지 전부 다 완료를 하라고 사실 가이드라인까지 제시한 상황이었잖아요.
뭐 그게 뭐 마음대로 됩니까? 예?
아니, 아니, 그런데 이제 그,
아, 물론 그런 것도, 예, 그런 것도 있었죠.
그러니까 지자체 입장에서 박근혜 대통령도 그 2015년 12월 말까지는 다 그 공공기관 이전 마무리하라고 해. 거기다가 국토부에서 자꾸 용도 변경 협조 요청하라고 해. 그러면 당연히 그 밑에 있는 지자체 입장에서는 이걸 압력으로 느끼지 않겠습니까?
무슨 압력으로 느껴, 이거를. 행정 한두 번 해봅니까? 제가 그 얘기 했잖아요.
음,
행정계획.
음, 음.
행정계획이 뭐예요? 행정계획을 아십니까?
예. 아니,
예, 뭐 그거는 모릅니다.
아니, 행정계, 아니, 잠깐, 행정계.
잘 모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 도시 기본계획이라는 거 가지고 자꾸 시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예? 그게 R&D 부지로 돼 있다고?
음.
그거는 도화지에다가, 예?
네.
이렇게 밑그림을 그려놓은 거야. 예?
네, 네.
밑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네네네.
예? 그거는 실행력이나, 예? 구속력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시장이 상황에 따라서 바꿔서 다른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게 행정계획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시장이 하겠다 말겠다 하는 거는 시장의 선택이라는 얘기죠. 예?
네네네.
그래서 저기 판단해라니까 시장이 알아서 판단해라. 예?
음.
그런 얘기예요.
네.
예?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 기관들이 이전을 못하면 안 되잖아요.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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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방의 혁신도시에 그 땅을 확보를 해놨는데 그거를 매입을 하고 거기다가 신청서를 줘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빨리 이전을 촉구를 했는데 이전 촉구가 시에서 자꾸 딴지가 걸리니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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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토부에서 중앙에서 그거를 관장하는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협조 요구를, 예, 촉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국토부에서 그때 이제 그 종전부동산 이제 기획과 업무를 이제 담당하셨잖아요. 공공기관 저기 이전 뭐
혁신.
예, 예.
혁신단장 업무.
예, 예.
그러시다가 2015년 이제 6월 달인가요? 다시 저 경기도의 그
예.
도시
주택실장으로 오셨죠?
예, 예.
예. 이게 파견 기간이 이렇게 1년밖에 안 돼요. 보통 한 이 정,
아이, 저는 교류로 간 거고,
인사교류면
예.
그러니까 인사
파견이 아니고, 아, 잠깐만요.
네.
파견이 아니고, 저는 교류로 가서, 예?
네. 네. 네.
예, 원래 이제 도시주택실장은 어떻게 보면, 저한테 옛날, 전부터 국토부 가기 전에 내정됐던 자리예요, 사실은.
어.
아, 근데 그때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해가지고, 예, 국토부로 잠시 가 있었던 거죠, 교류를 해서.
네. 음.
파견이 아니에요, 교류요, 교류.
그러니까 근데 인사 교류는 보통 그 한 2, 3년 정도는.
예? 아, 그거 정해진 거 없어요.
음.
예? 기관 간에 협의하면 다 1년이 되든 뭐 10년이 되든 상관없어요, 저는.
근데 어쨌든 다시 또 경기도 도시주택실장으로 이제 오셔가지고 결국은 이 공공기관 이전 경기도 내에 있는 거 이런 부분들을 그러면 이제 도시주택실장으로서 이제 이걸 마무리 지신 거겠네요. 그러면
아니죠.
예?
저는 경기도에 와서, 예? 지금 진행된 상황을 전혀 몰라요.
경기도에 오신 거.
갈 전혀 없어요.
그러고 나서는 지금
예, 예.
음.
그리고 국토부에서는 그 땅이 팔렸느냐 안 팔렸느냐 그것만 하지 그 뒤에 후속 절차는 전혀 관여를 한 적이 없어요.
네. 네. 네.
국토부는 또 관여 안 합니다, 그리고.
아니 이게 이제
근데 이제 국토부 있을 때까지는 땅이 안 팔렸죠. 공식적으로 최종적으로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경기도에 오셔가지고 도시
아, 상관없어요.
실장으로 오신 다음에 팔렸잖아.
경기, 아니. 그거는 나하고 상관이 없는 사항이에요. 예? 그 연관 짓지 말아요.
그거는 예. 네.
예? 그 이후에, 그 다음에 저는 국토부를 떠나는데 내가 국토부 걸 왜 합니까?
그러면 어쨌든 도시주택실장으로 오셔가지고는 이제 요 뭐 백현동 부지 이제 매각 관련돼서 또 용도 변경이나 아니면 임대주택 비율 조정하는 거 이거는 전혀
그런 거는?
아유, 전혀 몰라요. 나는 임대주택 짓는지도 몰랐어요. 왜 거기다 임대주택 짓는다 그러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응?
예.
소위 말해서 내가 보기에는 그 당시에 그게 뉴스테이 같은데? 느낌의 임대라는 이해가 안 가요.
예. 예. 예.
왜 그거를 제한을 했지?
예. 예.
시행자가? 그거 뭐하러 뉴스테이죠?
음.
아니 저기 제가 얘기했던 농어촌공사 그 땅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 분양을 했잖아요.
음.
똑같아요.
음.
근데 농어촌공사는 아마 그 이종 주거를 해줬나?
음.
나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음. 음. 네.
근데 그 분양 성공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임대주택 왜 그 뒤에 임대주택이 있는지 제가 그 관여할 사항도 아니지만 들어보통 난 신문 보고 하는 거예요 이거.
예. 저쪽에 음. 음.
지금 말씀하시는 사람들은 신문 보고 알고, 예?
그러시군요. 예. 음. 음.
거기에 김인섭이라는 마가 하나 껴있다는 거 그것도 신문 보고 하는 거예요.
음.
2014년 저기 그 5월 달인가 6월 달에 국토부로 가셨잖아요. 5월 달에 가셨죠 그때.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시점상으로 보게 되면 그 당시 2014년 5월 달에 갈 때까지만 해도 성남시가 계속 고집을 피운 거 아닙니까?
아, 난 몰라 이거 고집 펴는지 안 펴는지도.
거기 가셔가지고 결국은 성남시가 2015년 3월 달에 이제 용도 변경 신청을 접수를 해서 결국은 이제 그 국토부가 이제 원하는 대로 정부가 원하는 대로 이제 사업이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난 뒤에 다시 경기도로
아, 잠깐만요. 말을 좀, 아니, 말을 좀 아니, 잠깐만요.
경기도로 오셨잖아요. 복귀하셨잖아요. 예.
말을 좀 정확히 좀 해주셔야겠는데, 국토부가 원하는 대로 사업이 됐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니 용도 변경하고
아니, 용도 변경을 했든 안 했든, 그건 국토부가 얘기하는 사항은 아니죠.
아니 협조 요청을 했으니까 결국 협조를 한 거 아닙니까?
아, 성남시가 협조했다는 걸 잘 들여다보세요. 나도 신문 보고 하는 사람인데, 그 내용을 잘 보시라고.
예. 음.
국토부하고 아무 관련도 없고, 제가 거기 가 있어도 그 관련이 없어요.
음.
저희는 땅이 팔렸느냐 안 팔렸느냐.
음.
그래서 공공기관 이전이 원만하게 되느냐 안 되느냐.
네, 예. 예. 음.
그것만 지금 국토부장 관리했던 거지 그 뒤에는 몰라요.
음. 네네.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 굳이 인사교류인데 1년간의 굉장히 짧은 기간이고 지금 방금 말씀하신
지금 잠깐만요.
대로 도시주택
장으로 사실상 내정이 되신 분을 왜 굳이
아니 내정이 때보다
국토교통부로 발령을
발령을 냈다가
자 잠깐만. 지금 말씀하시는 걸 가만히 들어보면 초점이 제가 거기에 키맨을 했다는 그런 쪽으로 지금 몰고 가네요.
예.
내가 듣기로는. 응?
아니 시점으로는 이제 그런 오해를 받으실 수 있다 이거죠. 아까 이게
아,
얘기하셨던 대로
국토부로 가기 전에 도시주택실장으로 내정됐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니잖아. 내정 됐다고 얘기해부터 도시주택 실장 갈 사람이 저밖에 없었어요.
네.
그 당시에.
예.
네.
예? 대상되는 사람이.
예, 예.
그 자리가 2급짜리잖아요. 갈 수 있는 사람이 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 당시에.
네.
그러니까 거의 제 자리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누구나 봐도 도청에서는.
어쨌든 근데 그 국토부에서 세 차례 그 공문까지 보냈고 박근혜 대통령이 2015년 12월까지 공공기관 이전 완료하라고 그렇게 얘기한 상황에서 당연히 국토부
관련해.
공문이
공문
자,
압력.
압력으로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압력으로 느껴져요. 예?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그 공무원들은 다 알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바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시는
그냥 그러니까 국토부 공무원.
무시해도 되는 거였습니까?
무시해도 되는 거죠.
공문 정도는? 네.
우리가 회신도 이렇게 해줬잖아요. 얘가 조금 아까 행정기획이라는 얘기를 했죠.
네.
예? 그거는 시장이 해주고 안 해주고 시장 마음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참고인 지날 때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음.
검사한테.
음.
이게 행정기획에 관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 성남시에서는 국토부 얘기 들을 것도 없고 안 들어도 되고 그렇다고 어떤 제재가 가는 것도 아니다.
음. 음. 음.
잘 아시잖아요.
음. 음.
아니 요즘 같은데 시에서 따면 도에서도 제재 못해요. 경기도에서도.
근데 중요한 건 그건 대통령 관심 사업이었잖아요.
네? 잠깐만요.
국토부
공문이 대통령
아니
공문 관심.
사업을 반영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국책사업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제가.
네.
국책사업이니까 협조해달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네.
예?
그러니까 그게 그 지자체 입장에서는 그걸 안 받아들이기가 그걸 무시하기가 쉽지는
그게 아이고.
아니죠.
않죠.
아니, 계속 같은 얘기를 하게 만드는데, 예?
응? 네네.
그거는 시장의 판단사항이에요. 예?
네네.
아, 그 물어보세요. 저기 의왕시에도 물어보면 되겠네요. 의왕시에도.
네.
그 농어촌공사 그 당시에 그 같은 사안이었어요. 똑같이.
네.
아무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사가 안 끼면 돼.
음.
사가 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지. 이게.
음.
아, 나 흥분하네, 진짜. 내가 행정을 하면서도 이해가 안 가요.
음.
이거는. 나도.
그럼 성남시가 그 두 차례 그 저기 그 용도 변경 신청을 반려했다가 결국 2015년도에 그걸 받아들인 이유는
예?
음.
아, 잠깐. 나는 잠깐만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그 상황도 몰라요.
네.
나는 용도 변경 신청했는지도 몰랐던 거예요.
네.
어? 다 신문 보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네.
국장님 이름으로 용도 변경 그 협조해달라고 하는 공문.
아니, 잠깐만.
보냈는데 용도
그게 잘 내용을 보면 공공기관, 이게 한국식품연구원이 원활하게 이전될 수 있도록
음. 네.
예?
네.
네.
협조해달라는 뜻이지.
거기 제목이 공문 제목이 저기 그 용도 변경 협조 요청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협조 요청이지 용도 변경이라 쓴 적 없어요, 거기다가. 저 떠보지 마세요. 말하는 게 보면 그 떠보는 것 같아. 아니,
아니,
님도 제가 그 공문
어?
공문을 지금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공문에 제목에 그런 내용 없습니다.
예.
에? 협조 요청이지. 예?
종전부동산 용도
어떤
변경 등 협조 요청 이렇게 돼 있어요. 제목이. 종전부동산 용도 변경 등 협조 요청으로 돼 있다고 2015년 1월 공문이.
용도 변경,
용도 변경 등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예, 예.
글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 그 뒤에는 내용에 그 얘기는 들어가 있어요. 내가 기억을 하기는. 예? 맨 끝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당연히 용도 변경이
이게
아, 등이라고 돼 있잖아요. 등. 예? 등. 그러니까 아주 포괄적인 내용이에요. 그거 찍어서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거 포괄적.
아니 그러니까 용도 변경 신청이 들어가는데 이게 잘 안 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아시니.
내용이라.
그러니까 이런 공문을 보냈겠죠.
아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유, 내가 지금 퇴직한 지 지금, 에? 8년, 9년이 돼가는데 아직도 이걸 가지고 내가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아유, 옛날 생각하니까 아주 흥분되네, 진짜.
음.
그럼 이거 검찰에서도 뭐 이렇게 별 대수롭지 않게 그럼 본 건가요? 이거는 뭐 조사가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나요? 이거는?
어떤 조사야?
네, 국장님 상대로 검찰에서 이제 그 조사를 했다면서요.
조사가 아니라니까요. 참고인 진술이지.
그러면 참고인 진술이라고 하는 거 어쨌든 검사하고 이렇게 또 일문일답은
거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했죠? 예, 예.
그게 참고인으로 했으면 그럼 참고인 진술 조서 같은 거 다 무인도 다 찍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국장님 상대로 검사들이 물어볼 때 이걸
예.
좀
진지하게 그 생각했으면 좀 조사 시간도 좀 길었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그런 상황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두 시간 정도 하고 끝난 건가요?
그건,
그러면 이거는 그 당시
참고인 조사는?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그게 제가 해고, 예?
예. 예. 예.
그 검사가 그 작성하잖아요.
음.
그죠? 조서 작성해서 나중에 막판에 이제, 검인할 때까지 시간은 좀 걸렸죠.
예. 예.
그럼 오전에 가서 이제 조사를 받
아니, 아니, 아니.
받으신 건가요?
아유, 저 자꾸 유도신문 하지 마세요.
오후에?
아니 유도신.
예?
뿐이 아니라 있는 사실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이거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유도신문 하지 마세요.
예.
아주 굉장히 기분 나쁘네, 진짜. 자꾸 유도신문하고 있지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 마세요.
음.
그리고 이거 끊으세요. 아, 나 듣기도 싫어요, 진짜.
음.
옛날 생각하기도 싫고, 예?
음.
스트레스 받네, 진짜. 끊으세요.